자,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어, filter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이것도 이제 스트림 문법 중에 하나인데 어, 지금 여기 보면 짝수랑 홀수가 섞여 있는 걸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어, 일반 버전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일단 보여드리고 이걸 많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스트림 방식으로 바꿨을 때 어떤 어떻게 이제 코드가 줄고 바뀌는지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는 식으로 어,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여기다가 저는 뭘 할 거냐면 배열을 하나 만들 건데 int result arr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음. 근데 배열이라는 건 사이즈가 어떻게 돼야 돼요? 정해져 있어야 되죠. 그죠? 음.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배열에서 홀수를 걷어내는 작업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그래서 여기다가 int result arr len이라고 쓰고요. 영이라 일단 쓸게요. 음. 어, 왜냐면 이 녀석의 길이에 따라서, 얘 측정 길이에 따라서 이 녀석이 이제 배열의 길이가 선정이 되는 건데, 자, for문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int n은 arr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썼던 이거 향상된 for문이죠. 그러면 여기에 arr을 썼기 때문에 n 차례대로 뭐 들어와요? 삼십삼, 이, 오십오 차례대로 들어오겠죠? 음. 자, 그러면 여러분한테 홀수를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기억이 나시나요? 만약에 n을 이로 나눴을 때 이게 나머지가 영이라는 건 뭐예요? 이거는 그죠? 짝수라는 의미죠. 짝수. 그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이건 뭐다? 그렇죠. 홀수라는 의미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홀수인 홀수의 개수를 골라낸다 했을 때 만약에 어떤 문제가 어떤 특정 배열의 홀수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면 이렇게 풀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써주면 result arr len이라는 건 뭐예요? 이게 바로 홀수의 여러분들이 개수를 구한 거죠. 그죠? 실행해보면 어, 여기에 몇 개 나오는 거예요? 다섯 개 나오는 거죠. 실제 홀수가 다섯 개일까요? 자, 홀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네요. 그죠? 음. 그러면 일단 홀수의 개수를 구해낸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홀수를 걸러냈을 때의 배열의 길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요렇게 구하면 되는데 제가 저, 여러분한테 문법 설명할 때 중괄호 안쪽에 코드가 한 줄이면 중괄호 생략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렇죠. 가능해요. 어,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면 요 하- 코드 한 줄이죠. 그럼 중괄호 중괄호네요. 그러면 가능해요. 아, 중괄호 생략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물, 물론 여러분들 무조건 이렇게 한 줄로 줄여 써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이렇게도 줄여서 쓸 수가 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줄여 썼는데 내가 이걸 못, 못 알아봐요. 그러면 줄였으면 돼요, 안 돼요? 아, 사실 여러분들이 못 알아보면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내가 작성했고 그 다음에 같이 협업하는 동료가 이 코드를 보고 알아본다고 하면 사용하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무조건 중괄호를 줄인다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음.
자, 근데 이제 스트림 문법 같은 경우는 중괄호를 줄였을 때 코드의 가독성이 좀 더 확보되는 어, 특징이 있긴 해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result arr len 구했죠? 그러면 얘는 뭘로 봐야 돼요? 얘는 오죠. 오. 그죠? 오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뭐 할 거냐면 마찬가지로 자, for문을 돌려볼게요. int n은 arr이라 적고요. 음. 자, 그러면 아까 여기서 제가 n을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아니다라는 건 뭘, 뭐다? 어, 그쵸. 자, 이게 홀수라 했죠. 그러면 홀수만 건너뛸 거예요. 그죠? 자, 홀수만 건너뛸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continue죠. 음. 그러면 이런 경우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 참인 거를 뭐한다? continue를 걸러냈기 때문에 다시 위로 올라가겠죠. 그죠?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짝수거든요. 짝수. 어, 짝수를 지금 걸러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자, 그러면 result arr이라고 적었고 여기다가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int result arr last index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녀석의 마지막 인덱스다라는 건데 어, 그러면 지금 이 continue를 계속 걸어놨잖아요. 그죠? 그러면 result arr이라는 곳에다가 뭐 해줄 거냐면 요거를 이런 식으로 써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쓴 이유가 뭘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게 되면 이건 뭐다? 홀수를 걷어낸 거죠. 그죠? 어, 정확하게는 홀수, 홀수를 skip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continue는 미, 여러분들이 이 해당 코드를 skip하는 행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뭐예요? 홀수가 skip되고 이때 한 행동은 뭐죠? result 에이알알이라는 건 배열이죠. 그죠? 배열. 그러니까 정확하게 배열은 리모컨이 연결되어 있는 시점인데 처음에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뿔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얘가 뭘로 바뀌어요? 영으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그죠? 영으로. 그죠? 어. 영으로 바뀌기 때문에 영 번째에다 뭘 집어넣은 거예요? 바로 짝수값을 집어넣어 준 거죠. 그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하고 나서 요거를 출력을 해보면 어떻게 나올까요? 당연히 이거 출력 안 되니까 이렇게 써줘야죠. 자, 출력해보면 당연히 자, 보면 뭐예요? 자, 짝수 잘 걸러냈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짝, 짝수를 걸러내려고 이만큼의 코드를 지금 뭐 한 거예요? 작성을 한 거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짝수를 걸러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할 거냐면 어, 걸러진 짝수에다가 이를 곱해볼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 자, for int i는 영이라 쓰고요. 그 다음에 result arr에 length가 있죠. 배열은 length죠.
자, 그러면 result arr 불러와서 자, 여기에다가 i 곱하기는 이 이렇게 써주면 뭐예요? 각각의 요소값에 여러분들이 이를 곱하는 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겠죠. 그쵸? 음. 그래서 result arr 컨트롤 눌러서 어, 이렇게. 자, 그러면 실행해보면 어때요? 자, 이까지 곱해진 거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스트림에서 뭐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맵을 이용한 거죠. 맵. 그죠? 근데 정확하게는 이제 맵은 아니죠. map. Map은 아니지만 어, 맵과 비슷한 거죠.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스트림 방식으로 하게 되면 코드가 어떻게 주는지 한번 보세요. 자, 저는 이걸 스트림 방식으로 쓰겠습니다. 똑같이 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써주고. 자, 스트림은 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뭐다? 스트림으로 여러분들 생각이, 생각, 아, 스트림으로 만들게 되면 원본 배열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뭐다? 원본 배열의 복사본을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스트림은 무조건 복사본에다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result 에이알알이라 적고, 자, 어떻게 쓴다? arr 쓴 다음에 스트림이라고 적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알아서 코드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뭐 해야 된다? 필터링 작업을 해줘야 된다고요. 어떤 필터링? 짝수를 걸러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자, 여기에 뭐가 있냐면 filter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어, filter. 이거는 스트림 전용 함수예요. 자, filter라는 함수를 쓴 다음에 여기다가 이, 자, 이거는 변수명이에요. 변수명. 어, 그냥 제가 일부러 이렇게 쓴 거예요. 어, 왜냐면 어, 원소값이 이제 요소값이 element잖아요. Element. 어, 그렇게 되면 제가 일부러 이라고 쓴 겁니다. 약자로. 자, 그러면 이를 뭐예요? 이를 이로 나누니까 여기에는 뭐가 들어오냐면 각각의 원소값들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삼십삼, 이, 오십오, 사십사, 오십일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러면 걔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 영이다. 그럼 뭘 의미하는 거예요? 짝수라는 거죠. 그죠? 어, 짝수라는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필터링 하게 되면 필터링만 쓰고 여기다가 to array 딱 쓰게 되면 이건 지금 뭐 한 거냐면 여러분들이 짝수 걸러낸 작업을 한 거예요. 자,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실행해볼까요? 자, 뭐 나와요? 짝수 나왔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뭘 해주면 되냐면 맵이라는 걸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뭐 하고 싶다? 각각의 원소값을 뭐, 몇을 곱하고 싶다? 이를 곱하고 싶다고요. 끝이에요. 음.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어. 이렇게 쓰게 되면 실행했을 때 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어, 그러면 여기 이랑 여기 변수라 했잖아요, 제가. 그죠? 어, 이거 매개 변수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여러분들 요 소괄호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매개 변수예요. 근데 여기 변수, 여기 변수 똑같잖아요. 그러면 안, 아, 못 쓰는 거 아니에요?
상관없죠. 왜? 지금 이거 뭐라고요? 함수라고요. 어. filter라는 함수고요. 맵이라는 함수인 거예요. 그러면 함수 안에 선언된 변수는 어차피 뭐예요? 중복돼서 상관없죠. 어, 그러니까 즉 filter 안에서 선언된 이라는 변수나 맵 안에서 선언된 이라는 변수나 어차피 각각 함수에서 선언된 지역 변수이기 때문에 어, 서로 영향이 없잖아요. 그렇죠? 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변수명을 여러분들 똑같이 가져가도 상관없습니다. 음. 자, 그래서 스트림을 쓰니까 어때요? 코드가 굉장히 많이 줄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림을 안 써도 상관없어요. 무조건 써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스트림이 어렵다 하면 안 써도 여러분들 똑같은 기능을 구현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지금 제가 어떻게 했어요? 스트림을 안 쓰니까 여러분들의 코드가 굉장히 길어지죠. 지금 이게 뭐예요? 자, 일반 배열인 다음에 뭐 한 거죠? 어, 홀수를 구하려고, 그러니까 홀수의 길이를 구하려고 그 어, 반복문 돌려가지고 홀수의 길이, 담을 수 있는 길이를 거- 어, 걸러낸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걸러낸 다음에 홀수 스킵한 다음에 뭐 한 거예요? 짝수 골라낸 거죠. 그죠? 어. 짝수 걸러지는 작업을 한 다음에 거기다가 맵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반복문 이용해서 이를 곱한 거잖아요. 음. 아, 물론 이거보다 더 간단하게 푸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어, 근데 지는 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풀어봤는데, 어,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스트림 방식으로 푼다 하면 코드가 이렇게 간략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알고리즘 문제 풀거나 어, 할 때도 이 스트림 방식을 풀게 되면 굉장히 시간이 단축됩니다. 어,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스트림 방식을 추천을 드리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스트림 방식이 너무 어렵다라고 하면 굳이 고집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 선택에 달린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상관없고요. 어, 근데 나는 스트림을 쓰겠다 하신 분들은 스트림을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스트림에 대해서 아, 필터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